충북 4% 경제 실현을 위한 권역별 토론회가 12월 8일 이상배 서원대 교수의 사회로 이준배 청주시 기업인협의회 사무총장 등 5명의 패널이 참여한 가운데 열렸습니다. 정초시 충북발전연구원 원장의 충북경제 4% 달성을 위한 전략 모색에 대한 주제 발표에서 만약 충북도 경제구조에 변화가 없다면 2020년 전국 대비 3.36% 수준까지 가겠지만 더 이상 기대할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. 고도의 성장률을 기록하려면 새로운 GRDP를 창출할 수 있는 묘책이 필요하다고도 전했습니다.
실제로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주류에 대한
정 원장은 충북의 경제 규모를 4%대로 끌어올리려면 11조 원 규모의 신규 GRDP 창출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 지난해 기준 137억 달러에 그친 충북 지역의 수출액을 연간 200억 달러로 끌어올리는 것도 충북도 입장에서는 시급한 과제라고 말했습니다. 그는 4% 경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대략 30조 원 투자 유치가 필요하며 이를 위해 국내 기업 유치뿐 아니라 중국 등 해외 기업의 투자 유치도 적극 추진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. 이어 충북 경제 4% 달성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불가능한 일도 아니다며 함께 도전하는 긍정적인 자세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충청일보TV 서한솔입니다.